거기서 뜸을 좀 더 확실하게. 바람이 너무 많이 새. 오케이, 거기까지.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뭐 세 번에 노느던 두 번에 노느던. 자, 이게 그치, 이게 빨라.
이렇게 결정리하는 것 자체가 제가 빠르죠.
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자, 우리는 여기서부터 열을 조금씩 달궈놔야 돼. 삼겹살 구울 때 생각해봐.
음,
불, 그지?
서서히
딱 돌판에다가 딱 얹은 다음에 불 먼저 켜고 바로 올려, 안 올려?
좀 기다리죠.
좀 기다리지. 그래서 막 어느 삼겹살집 가면은 무슨 막 레이저 막 열 막 이거 측정하는 거 가지고 와서 막 지금 올리셔도 됩니다라고 하잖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자, 이 블로우 자체가 열이 너무 많아도 열이 너무 많아도 너무 펴져서 안 말려.
맞아.
어, 열과 뜸과 식힘이 들어가 버리면 여기서 이미 고정되기 때문에.
음,
근데 우리는 지금 이렇게 촉촉해져 있는 머리를 자연스럽게 열이 빨리 달궈지도록 뜸을 줬을 때 뜸을 줬을 때 열이 확, 달, 확 올라오도록 달구는 작업을 해야 돼.
음,
근데 지금 이 과정이 너무 빠르고 중요한 건 바람이 너무 많이 새.
음, 음,
이렇게 새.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뜸을 너무 많이 줘도 컬이 안 걸리는 거야.
음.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여기서 급할 거 없이, 자, 내가 섹션을 잡으면서 열이 가는지 안 가는지를 먼저 만져봐야 돼. 자, 만져봐. 뜨거?
뜨겁진 않고 미지근한데요?
미지근하지? 자, 들어가. 열을 주면서, 이거는 지금 좀 약간 좀 너무 오버하는 거긴 하지만, 열을 주면서 빠지고, 자, 그 다음 한 번 더.
열을 주고 열을 주고 열을 주고 열을 주고. 잡았지, 말지, 바람 줬지, 바람 줬지, 식히지, 뺄 때 한 번에 확 빨리. 그러고 나서 컬을 빨리 만들어줘야 돼. 이렇게? 그렇지.
음.
자,
말려. 아, 뜨거워. 뜨거워요.
자, 포인트를 알려줄게. 자, 나는 이제 여기서 시작을 할 거야. 여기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이렇게 말 거야. 이 공간을 남겨놓을 거야. 다시 잡고 이렇게 말 거야. 다시 이렇게 말 거야. 다시 이렇게 말 거야. 다시 이렇게 말 거야. 머리카락을 롤의 가장 끝부분으로 던져, 던질 거야. 이렇게. 자, 다시 가로로 블로우 진행했다가 롤을 세우면서 머리카락을 던질 거야. 어디로? 롤 끝으로. 자, 손이 뜨겁기 직전에 빨리 빼야겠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 빨리 던져놓고 롤은 계속 돌아간 상태에서 빨리 빠져나와야겠어. 다시, 다시. 자, 근데 지금 보면서 느끼겠지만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 컬은 계속해서 생기고 있지. 그죠? 자, 뜸을 전혀 주지 않았는데도 그냥 컬은 계속 생기고 있어. 자, 이런 식으로 뜸을 계속 지속적으로 주면서 내가 원하는 모양만 그냥 만들면 되는 거야. 해볼게. 이쯤에서, 이, 이쯤 왔을 때, 이쯤 왔을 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빠져, 이제 빠져나와, 빠져나와, 빠져나와. 한 바퀴 반만 말게.
어디서?
한 바퀴 반만 해. 자, 자, 다시. 완전히 빼지 말고 손으로 빠져나와. 그렇지.
자, 뺄 때도 방금 가로로 뺐지만 뺄 때도 롤이 이렇게 되게, 이게 아니라 이렇게, 이게 아니라 이렇게. 다시. 그렇지.
왜 자꾸 저기가 저렇게 되지?
어?
왼쪽이, 보세요.
너무 세워서 그래. 아니면 여기 좀 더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 좀 더 끝에서 시작을 해.
아, 나 또 가로로 뺐다.
음.
<laughs> 어,
던져놓고, 그렇지. 천천히, 조금 더 천천히, 천천히. 뺄 때, 아예 반대로 뺐잖아, 방금. 일로 빼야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었나요?
그렇지. 글로 빼야지. 자, 다음 해볼게.
아, 이게 잘 안 됐다.
자, 근데 봐봐. 어, 지금 봐봐. 컬을 이렇게 가만히 보면 지금 느낌이 어때?
너무 땡그란데요? 아, 아닌가요?
아니지. 훨씬 더 늘어져 있지, 자연스럽게.
음. 아, 얘랑 비교했을 때?
그렇지. 얘랑 비교했을 때.
아, 그쵸.
지금 얘랑 얘를 이렇게 비교해보면 얘랑 얘랑 컬의 느낌이 완전 다르지.
음.
그리고 가장 큰 차이가 얘랑 얘랑의 차이가 뭐일 것 같아?
결?
그렇지. 얘는, 얘는 엉켜, 얘는 말아져 있는 상태에서 파마의 원리처럼 뜸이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끝에 블로우를 못 줬잖아. 빗질을 못 줬잖아. 근데 반대로 얘는 계속 쓸면서 나왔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지.
음.
그지? 응.